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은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나 이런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열매를 맺더라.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뽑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은 종들에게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삼십 절 같이 읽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관해 가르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 나라에 관해 깨닫지 못한 채 돌아갔습니다. 십팔 절로 이십삼 절 말씀처럼 천국은 말씀을 듣고 마는 자들이 아니라 깨닫는 자들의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처럼 천국은 마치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 있는 밭처럼 당장은 악인의 아들들도 스스로 속이며 하나님의 아들들과 함께 살 수 있지만 추수하는 날이 되면 불에 태워질 자들과 곳간에 소중하게 안치될 자들이 나뉜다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의 의미를 설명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 결실을 많이 맺는 자들을 가리키고, 길가, 돌밭, 가시떨기는 말씀을 깨닫지 못해 결실을 맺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길가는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듣지만 사탄의 역사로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돌밭은 예수님의 말씀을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깊지 못해 박해와 어려움이 생기면 예수님을 따르기를 포기하는 자들입니다. 가시떨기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긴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예수님께 헌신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좋은 땅은 위와 같은 방해 요소들이 작용하지 않아 말씀이 깊게 뿌리내려 예수님께 끝까지 헌신하며 천국 복음을 널리 전하는 자들입니다. 좋은 땅에 해당하는 이들은 아마도 예수님의 부활 후에 다시 소환된 제자들로 예수님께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고 천국을 확장하는 데 큰 기여를 하는 자들일 것입니다. 이어지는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의 비유에 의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참제자와 예수님을 따르는 듯하지만 사실은 사탄에 속한 거짓 제자를 분리시키지 않고 공존하게 놔두십니다. 참제자랄지라도 여전히 부족하고 미성숙한 점들이 많아 거짓 제자들과 구분이 힘든 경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제자와 거짓 제자를 분리하는 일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최후의 심판을 집행하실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때 거짓 제자로 판명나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아 자신이 참으로 회개하고 진정으로 예수님께 헌신한 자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그때가 되면 너무 늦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연속된 비유와 해석을 통해 열매 맺는 신자의 삶을 설명해 주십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해석에서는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가라지 비유에서는 세상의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구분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십팔 절로 이십삼 절 말씀처럼 좋은 땅은 자신뿐만 아니라 모두를 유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처럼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십구 절 말씀처럼 길가에 씨가 뿌려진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마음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일 생각이 추호도 없는 완악한 마음을 말합니다. 그런 마음에는 악한 자가 와서 말씀을 빼앗아갑니다. 둘째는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처럼 돌밭입니다.
중동의 땅은 석회암이 나옵니다. 이런 땅에 씨가 떨어지면 잠시 싹이 나지만 이내 말라버립니다. 돌밭과 같은 마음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잠시 예수님을 믿는 듯 하지만 환난이 오면 이내 불평하고 떠납니다. 셋째로 이십이 절 말씀처럼 가시떨기에 씨가 뿌려지면 자라지 못합니다. 가시떨기가 햇볕을 가리고 성장을 방해합니다. 가시떨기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을 뜻합니다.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고 떠나버립니다. 어쩌면 대부분의 믿는 사람들, 신앙생활 좀 하시는 분들, 그분들 가운데 떠나갔던 분들은 이 부분에 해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 걱정, 근심, 염려로 늘 불안불안해하다가 결국 아, 믿어도 소용없네, 믿음도 별 의미가 없네, 그렇게 하고 떠나가게 되지요. 또 어떤 부류는 인간 관계 때문에 또 떠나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시험 들었다는 겁니다. 누구누구 때문에, 교회 안에 누구 때문에 시험 들어서 나 더 이상 신앙생활 안 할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나 또 근심, 걱정, 염려나 뭐 재물 문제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 결국 믿는 듯 하지만 그 믿음의 뿌리가 제대로 내려가지 못했다라는 거지요. 반면에 이십삼 절 말씀처럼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지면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 마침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맺습니다. 백 배는 열매의 최대치고 육십 배는 열매의 중간치, 삼십 배는 열매의 최소치를 말합니다. 좋은 땅에 씨가 심기면 양의 차이는 있지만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포도나무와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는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최대치는 백 배입니다. 중간치는 육십 배고 최소치가 삼십 배. 그러니까 가지가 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최소 삼십 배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게 돼 있다는 겁니다. 뿌리로부터 양분을 받아서 그렇게 가지에 저절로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데 대부분 길가와 돌밭과 가시밭처럼 우리 마음 상태가 그렇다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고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길가와 같기도 하고 돌밭 같기도 하고 가시나무 떨기 같기도 하고 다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가 뿌려집니다. 그러면 내 지금 심령 상태가 어떤가? 길가와 같은가? 그러면 빨리 내가 거기를 떠나야 되겠죠. 돌밭과 같은가? 돌을 제거해야 되겠죠. 가시떨기 같은가? 그러면 가시나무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심령이 옥토가 되면 그 뿌려진 씨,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그렇게 돌을 갈라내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듯하고 또 가시떨기를 다 제거했다고 그대로 가만히 그렇게 있습니까? 일반 우리가 살아가는 밭도 보면 항상 농사 짓는 분 자고 나서 얼마 있으면 또 돌을 갈라내고 또 합니다. 계속합니다. 아름답게 꽃이 있는, 꽃이 피어있는 화원도 화원지기가 계속 와서 관리를 합니다. 관리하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잡초 하나 자라지요? 안 뽑고 가만히 냅둡니다. 여기 하나 자랍니다. 저기 하나 자랍니다. 나중에는 꽃과 잡초가 그냥 같이 섞여 있다가 잡초들이 꽃을 다 죽여버립니다. 우리의 마음밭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의 마음밭을 잘 가꿔야 됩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부드러운 마음이 뭡니까? 마음밭이 옥토가 되는 겁니다. 결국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시고 늘 우리 속을 그렇게 성령께 내어드리고 우리 스스로가 그런 상태가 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 가운데 깨어있지 않으면 금세 우리는 돌밭이 되고 가시덤불밭이 되고 잡초가 무성한 그런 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국 좋은 땅을 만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 의지하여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잘 간직하면 그 열매는 모두에게 유익합니다. 씨앗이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다고 땅이 열매를 다 차지하는 것 아닙니다. 주변 사람이 열매를 함께 나누게 되죠. 한 분이 성령 충만하여 그래서 정말 주님 안에서 올바른 삶을 살면 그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주변에 그분과 함께 있는 다른 분들에게 영향이 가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정적인 사람 한 사람만 딱 있으면 얼마나 있으면 다 그 분위기는 부정적으로 가버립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죠? 특히 이 부정적인 영향은 엄청나게 파급력이 큽니다. 야, 그거 해봤는데 안 된다더라. 뭐 들어보니까 이렇다더라. 우리 기도하고 한번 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십니다. 여호수아의 갈렙의 신앙이 그런 것 아닙니까? 열 명은 다 안 된다고 얘기했지만 그 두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답이다. 상황은 보십시오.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 상황은 없습니다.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안 돼 한마디 하면 거기에서 아닙니다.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으면 분위기가 반전되겠지만 거기에 그냥 휩쓸려 가면 다 안 되로 가버립니다.
열매 맺는 사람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 때문에 주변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좋은 땅은 모두를 유익하게 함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귀한 열매를 맺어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도 유익을 얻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십사 절로 삼십 절 말씀처럼 교회 안에도 지옥불에 던져질 가라지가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또 하나의 비유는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처럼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의 비유입니다. 밭이 속한 집의 주인은 좋은 씨를 뿌렸지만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가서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섞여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 주인뿐만 아니라 종들도 의아해하며 이십칠 절 말씀처럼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 중에는 소작농들이 참 많았습니다. 뭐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주 밑에서 소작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큰 땅을 가지고 있는 지주는 그렇게 소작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조금씩 떼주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경작하게 하고 그들이 수확을 얻었을 때 그 수확의 몇 분의 몇을 자기가 그냥 가져가는 거죠. 그렇게 소작하는 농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골칫거리가 뭡니까? 가라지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라지의 모양새가 밀과 흡사함으로 잘 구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밀이 어느 정도 성장하면 가라지와 모양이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때 조심스럽게 가라지를 뽑아내야 됩니다. 밀 이삭을 수확할 때 가라지가 같이 섞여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라지는 독성을 지닌 호밀과 호밀과 식물이기 때문에 먹으면 대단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가라지는 유대 농부들에게 매우 민감하고 염려스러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처럼 원수가 와서 밭에 몰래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음을 언급하시고 가라지를 추수 때까지 뽑지 말라고 하십니다. 추수 때가 되면 가라지를 불사르고 곡식은 모아 곡식 창고에 넣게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신실한 성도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최후의 심판 때 지옥불에 던져질 가라지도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곡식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교회 안에 섞여 있는 거짓 신자들이 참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방해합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참 성도와 거짓 신자들을 구별하기가 어렵지요. 대부분 보면 안 되는 사람은 그냥 표도 안 냅니다. 별 관심도 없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참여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하는데 가라지와 같은 분이 계세요. 열심히 하는데 그 열심이 자기의 의가 되는 겁니다.
남들에게 그런 것을 자꾸 보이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찬양대도 열심히 서고 뭐 선교단도 열심히 하고 모임에 열심히 참여합니다. 자, 그런데 가라지 같은 분이 어떤 분입니까? 항상 반대편에 안 되라는 얘기를 참 자주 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뭘 하자 그러면 그건 안 돼. 이건 안 돼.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이 뭡니까? 안 됩니까? 정말 뭔가 있어서 진리에 어긋나는 일 같으면 그건 당연히 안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믿음으로 뭔가를 하려면 서로 기도하고 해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어가야 거기에서 유익한 일이 생기는 건데 뭘 하면 안 돼, 뭘 하면 안 돼. 그렇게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가라지의 역할이지. 뭔가를 하고자 하면 같이 힘을 내서 우리 되는 데까지 한번 해봅시다. 기도하고 하고 해봅시다. 이게 성령이 주는 마음 아닙니까? 항상 공동체 내에서 그런 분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뭘 얘기를 못 꺼냅니다. 근데 또 그런 분이 또 그냥 무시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왜? 열심히 있으니까요. 열심히 특심합니다. 열심히 특심하니까 무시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 열심이 어떤 열심인지, 내 의인지. 교회 안에 불평불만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항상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가라지는 아닌지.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그런 분들 그런 생각을 또 잘 안 해요. 나는 옳다고 생각해요. 난 제대로 한다고 생각해요. 나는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교회가 계속해서 시끄러운 게 그런 몇 분 때문에 시끄러운 거예요. 대다수 분들은 별로 관심도 없고 또 대다수 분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음 아파하는데 또 제대로 말을 못해요. 왜? 그런 분들은 그런 말을 잘 못해요. 항상 목소리 크신 분들. 그 목소리 크신 분들이 어떤 분들입니까? 열심히 특심하신 분들이니까 목소리가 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목소리가 크신 분들이 열심히 특심이 있어서 열심히 하니까 그 나머지 분들은 주눅 들어서 아무 말도 못하지요. 결국 분위기는 그렇게 그렇게 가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신천지가 와서 교회를 집어삼킨다. 산옮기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산옮기기 하는 그 방법이 바로 이런 방법입니다. 열심히 특심한 신천지가 들어와서 그래서 자기 사람들을 한두 사람 더 끌어모으고 또 계속해서 자기 사람들 더 모아서 열심히 특심 있는 분들이 가득 찹니다. 근데 열심히 특심 있는 분들이 가득 찬데 그분들 누굽니까? 신천지 분들이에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목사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 한두 사람 이렇게 불러내서 자꾸 목사님하고 이간시켜버립니다. 그 이 멍청한 목사님들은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특심한 분들이 가득하니까 어, 교회가 되겠다. 그 나중에 그냥 그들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산옮기기입니다.
물론 뭐 교회 안에 열심히 특심하면 다 신천지란 말은 아닙니다. 신천지들이 그런 수법을 써서 백 명 미만의 교회들을 그들의 신천지 교회로 바꾸는 방법이 그런 방법이에요. 자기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단들이 그렇게 하는데 정말 주님을 제대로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참 알곡 같은 신자인지 가라지 같은 신자인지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앞에서 성령 안에서 자꾸 우리의 마음밭을 관리해야 됩니다. 그렇죠? 가라지는 뭡니까? 악한 자가 와서 뿌리고 간 거예요. 말씀이 뿌려졌을 때 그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도록 가라지를 섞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밭이 가만히 냅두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처음부터 이 단, 삼 단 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가라지가 되고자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항상 우리 속에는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가라지를 뿌리면 가만히 냅두면 그 가라지가 자라서 우리를 삼켜버린다는 거죠. 어느 누구도 이와 같은 사람들을 구분해낼 방법은 없습니다. 당장 그들을 가려내서 공동체에 쫓아내고 싶지만 어느 누구도 완벽하게 가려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심판 때까지 놔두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도 최후의 심판 때 지옥불에 던져질 가라지도 섞여 있으므로 심판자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맡겨야지 우리가 판별하고 결정해서는 안 되며 그저 말씀을 따라 최선을 다해 열매 맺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열 명의 악인을 억제시키기보다 의인 한 사람의 성장과 완성을 더 귀하게 평가하신다라고 존 밀턴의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열매 맺는 삶을 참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 있는 가라지는 하나님이 심판 때 확실하게 처리하실 것이므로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게 뿌려진 말씀의 씨가 백배 열매를 맺어 많은 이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가슴에 새기며 항상 말씀이 뿌려질 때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 붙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항상 원수마귀 사탄은 우리의 심령 속에 그 말씀과 함께 가라지도 뿌립니다. 그래서 그 가라지를 뿌릴 때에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고 늘 좋은 땅이 되게 만들어야 그 말씀이 말씀대로 뿌리를 내릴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와 같은 가라지와 같은 그런 신자들이 함께 섞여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마지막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곡식은 곡간에 거두고 가라지는 뽑아서 풀에 던진다고 하셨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혹여 내가 그를 판단해 그가 가라지다 아니다 쉬이 판단해 정죄할 수 있다면 그건 하나님 위치에 내가 서 있는 교만함입니다. 결코 누구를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그저 어떤 영혼이라도 우리가 그가 말씀대로 진행하지 아니하고 또 교회를 어지럽힌다 할지라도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는 다 함께 천국에 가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귀한 동역들입니다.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함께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사랑으로 품어주고 또 기도하고 권면하고 말씀 안에서 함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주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귀한 동역자들이 되고 그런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